네, 안녕하세요. 삼돌이아빠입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 아니면 경매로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하기엔 최소한 10가지에 대해서는 확인을 하고 진행하셔야 될 듯하여 해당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내 투자 금액에 맞는 물건을 선택을 했다면 서류상 물건 분석 및 수익률을 계산하고 괜찮다 싶으면 현장 조사를 나갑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주거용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는 서류상 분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서는 그 분석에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추가 확인 사항에 대해서 조정하는 작업이 현장 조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후 입찰에 들어가서 낙찰이 되면 그 다음 절차로 서류 열람을 하고 잔금 납부 및 명도하고 인테리어에서 거주 또는 임대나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떨어졌다 폐차를 했다면 다시 물건 선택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럼 1번 투자 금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로 부동산을 낙찰받을 때는 매매와 다르게 현금을 기준으로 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매매는 전세보증금이나 기존 주택을 처분을 하고 그 금액으로 잔금을 치르고 입주를 하는데, 경매는 잔금 납부를 하고 기존 거주하고 있는 사람을 내보내는 명도 작업을 진행해야지 입주가 가능하기에 전세보증금이나 기존 주택 처분 비용을 투자 금액에 포함시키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택담보대출 진행 시 마이너스 통장이나 카드론, 신용대출이 있으면 총 대출 금액에서 기존 대출 받은 금액만큼 차감이 됩니다. 보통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고 사용을 하지 않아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신데, 마이너스 통장은 개설하는 순간 신용대출이 진행되었다고 보셔야 합니다. 마이너스를 사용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통장을 개설을 했느냐 안 했느냐라고 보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주택담보대출을 진행한 후 신용대출이나 카드론, 마이너스 통장을 하는 부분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주담대를 먼저 진행한 후에 신용대출을 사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그러면 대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 예전에는 시세 대비 70% 나옵니다 하고 쉽게 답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요즘은 지역별, 소득별 차이가 많아 은행에 한번 방문하셔서 내가 어느 정도 금액이 되는 주택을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대출이 얼마 정도 가능하겠냐 하고 한번 물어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다만 총 투자 금액의 5에서 10% 정도 되는 금액은 취득세나 명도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사전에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5억 정도 되는 부동산을 취득하는데 정확히 5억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5% 정도 되는 2,500만 원 정도는 여유 자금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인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LTV, DTI, DSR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LTV는 해당 물건의 시세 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LTV 70% 대출금이 나온다 이렇게 하면 1억짜리 내가 매수를 했을 경우 7천만 원이 대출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DTI는 개인 연소득에서 대출 원리금에 상환하는 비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LTV에서 결정된 금액이 어느 정도 상환할 수 있는지 따져보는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DTI 규제에 걸리면 LTV에서 결정된 대출 금액이 줄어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신고되는 소득이 없다면 대출은 나오지 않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고 대출을 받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은 비공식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DSR은 DTI와 비슷한데 하나의 물건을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대출을 받고자 하는 분의 모든 대출을 포함해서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출에 대한 규제가 많다 보니 은행에 방문을 해서 내 대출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본인의 투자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이 되었다면 이제부터 물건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검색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